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구독만 먹고 사는 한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좀 많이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게임은 Debug Quest라는 게임이고요. 네, 해석하면은 네, Debug Quest입니다. 어, 영어 쉽네. 아, 시작부터 또 영어 이렇게 많이? 음. Loyal Citizen, The Mysterious Machine That Was Here Before. 아, 게임이 시작됐네요. 오케이. 약간 기계를 고쳐달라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음. 기계를 고쳐달라는데 뭐야 이거. 아니, please, please speak Korean. 왜 다 영어야? 한국, 한국 패치 좀 해라 저. 어? 기계 한국 패치 좀 해라. 지금 용사가 한국인인데 지금 한국어로 패... 이거 모형 아닌가? 이거 숨도 안 쉬는 것 같은데? 이거 살아있는 거 아니지? 막 지나가도 되겠지? 해봤자 파리 아니야 이거. 에이. 아, 장난하지 말고. 나 인간, 나 인간이야. 파리, 설마 파리 하나를. 예, 파리, 파리 무서운 파리니까 돌아가도록 합시다. 네, 저는 파리 하나 못 이기는 인간이고요. 여기서 이런 거 바로 점프로 피해주고. 네, 보통 사람이랐으면 쫄았을 텐데 이렇게 바로 가죠. 게임 많이 하면 역시 경험에서 우러나옵니다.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거지. 이런, 네, 게임을 많이 하시다 보면 경험에서. 야, 나 지금 자기 자랑하고 있잖아. 에바지, 에바지. 막 찍어버린 거 에바지. 뭐 이 정도는 게임 몇 번 하면은 어? 많이 나온 패턴이지 않습니까? 여기서 죽는다는 건 매우 쪽팔리는, 여기서 죽는다는 거는 매우 쪽팔리는, 여기서 죽는다는 거는 매우 쪽팔리는 일이에요. 아, 네, 여러분들 몇 번 하시다 보면 여기 죽을 수도 있어요. 여기 좀 어렵거든요. 네, 공간이 매우 좁기 때문에 네, 이런 실수를 몇 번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게임 장인이라면, 하지만 게임 장인이라면은 이런데 사각지대를 잘 파악해야겠죠? 이렇게 이렇게 한두 번 하는 솜씨가 아닙니다. 오케이, 이거지. 아, 뭐 이렇게 대두야. 야, 머리가, 야, 머리 좀 줄여라. 제작자님 머리 좀 줄여주세요. 인간이 그냥 크잖아 이거. 아, 아, 길이 있었네요. 뭐야 이거. 아, 뭐 괜히 뚫어놨어. 있어 보이려고. 그래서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잖아. 왜 뚫어놓은 거야 이거. 아, 핵 대두다 진짜. 너 머리 좀 줄여라. 야, 머리 숙여라 이거. 오케이. 어, 여기 사각지대죠? 아, 딱 느낌 오네 이제. 딱 느낌이 와. 어, 딱 여기 사각지대고. 오케이. 뭐야. 야, 파리한테도 죽는데 해, 해골한테 죽을 것 같은데. 아, 영어! 영어 넘기고. 어, 뭐야, 뭐 얻었어.
뭐야, 막 여기 마법진도 있고 엄청난 거, 엄청난 거 얻은 거 같은데 그냥 스패너잖아. 아니, 있어 보인 척, 있어, 이놈 있어 보인 척을 해? 뭐 총 하나 막 머신 건 이런 거 하나 주, 주게 생겼네 진짜. 이걸 때려라고? 오케이. 아, 이렇게 하면 열리네. 이렇게 하면 다시 닫히고. 아, 그런 건 없네요. 뭐야, 이거 올리면 되나? 아, 저거를 때리면은, 아, 저거 올려야 되는구나. 올려서. 아, 저까지 배달해야 되는구나. 아, 이렇게. 오케이. 약간 퍼즐 게임 같은 거네. 오, 오. 오, 만능 기계야. 그냥 이럴 거면 손으로 들지, 그냥. 어, 귀찮게. 아, 이거 손으로 들어서 올라와, 좀. 하여간 남자 귀차니즘이야, 저거. 어, 이렇게 딱 올리고, 길 만들어주고. 아니, 뭐 최첨단 기계 맞아? 내가 다 해줘야 돼? 아, 돈 날렸네. 중국산 샀네. 딱 중고나라에서 사기 먹은 것 같아요. 뭐야. 어, red message flash on the monitor. 그렇다 하네요. 뭐야, 여기 왔던 데잖아. 뭐지? 여기 여기로 가는 거 맞나? 어? 야, 설마 이거 때릴 수 있나 이제? 야, 파리, 똥파리 주제, 똥파리, 더러워! 씨, 똥파리 주제. 오, 야, 이거 이제 스패너로 때릴 수 있네. 어? 크기만 더럽게 커지 별것도 아니네. 한방 컷이네. 올라오지 마! 점프하지 마! 정신 사나워. 정신, 정신 사나워. 어, 이 정도 되니까 좀 세진 것 같은데, 이제? 드디어 뭔가 좀 용사가 된 그런 느낌이네요. 만능 스패너야? 어? 이런 파리도, 방사능 파리도 한 번에. 뭐야. 아, 파리 완전 많네. 열리겠지, 이러면? 바로 없어지고요. 어, 꺼지고. 아, 자꾸 머리 받쳐. 완전 대두야, 캐릭터가. 아, 저기서 길막을, 길막을 싸가지없게! 길막을. 무슨 길막질이야. 나 주인공이야. 아, 저거 또 영어 나오는 거다. 네, 여러분들, 이거, 이 게임 만약에 하신다 하시면은 살짝 넘어서 영어, 아, 이거 또 이렇게 나와버리면 해석해야 되잖아. There message on the screen. 네, 메시지가 스크린 위에 있다. 그렇다네요.
뭐 이거 그냥 올라가면 돼? 아! 아, 이거 연결해야 되네. 아! 아, 저기 떨어지면 처음부터 다시 하네요. 이거 눌리면은. 아, 길 다 이어져 있네. 오케이. 이제 다시 돌아가가지고 저걸 올리면은 이렇게 되고, 길 다시 이어주고. 오케이. 들어가. 어, 뭐야? 왜 다시 돌아가? 한 번 더 때려서 길 이어주고? 아, 반대쪽에 있나 보네. 연결하는 게. 아, 여기네, 여기네. 어, 딱 열리고. 와, 이걸 한 번에? 와, 채점 기술이야. 올라간다. 어, 여기 열렸죠? 바로 들어가지고. 설마. 야, 이거 다 영어, 영어. 에이, 영어 하나하나 다 나오겠어? I'm Korean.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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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씨. 아우, 영어, 씨. 한글 패치 좀 해라, 진짜. 어, 영어 더럽게 많네. 어, 한국어가 단 하나도 없어. 인종에 대한 배려심이 없구만. 이런 데는 싸그리 망해야 돼. 어, 스페너로. 어디서, 야. 어이씨, 싸가지 없게 길막, 길막질이야. 길막질이야. 뭐야, 이거 위아래로 한 번에 다 그거 조, 조종을 해야. 야, 저, 에이, 저 가능한 거야? 제작자님이 가능은 하게 만들어야죠. 싸가지 없는 팔이. 하풀이나 해야지. 자, 타이밍이다, 타이밍이다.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야, 이거야. 좋았어. 지금. 지금! 지금! 와우, 벌써 깼다고, 이걸. 근데 이거 왜 길이 없지? 여기서 뭐 길이 새로 생기나? 야, 빨리 좀 가라, 빨리 좀 가라. 아, 답답해. 한국인이야, 빨리 좀 가라. 아유, 느려 터져가지고. 어, 뭐야? 이게 끝이라고? 에이, 장, 에이, 마지막까지 그 영어 좀 이렇게 해놓으시고, 마지막까지 영어로만 이렇게. 에이, 설마 끝이 아니야. 개고생을 했는데. 설마, Thank you for playing. 끝이네. 끝이네. 뭔 게임이지? 아, 게임 잘못 다운받은 것 같은데? 아, 일단은, 예, 디버그 퀘스트고요. 여러분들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 게임은 약간 좀 이상, 이상한, 이상한 감이 조금. 아무튼 빠빠이!